하나, 둘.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안성제일교회에서 칠 년차를 맞은 오은성 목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먼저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다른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하든 저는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
네, 목사님의 신앙 여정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건이나 사람이 있으신가요?
어, 어렸을 때는 가장 큰 영향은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 제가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셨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안디옥교회 이동희 목사님을 통하여서 선교에 대한 마인드를 갖게 만들었던 그 시기가 저에겐 신앙의 새로운 목표점을 향한 도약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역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청년들이 막 울 때, <laughs> 청년들이 울 때랑 청년들이 웃을 때, 어떤 희노애락을 함께 했던 그런 순간들, 그런 기억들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일상 속에서 목사님이 꼭 지키고 계시는 영적 루틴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최대한 이제 큐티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공적인 예배에 무조건적으로 참여하게 되고, 그런 예배와 그리고 개인적인 말씀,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짧은 시간이라도 소통하려고 하는 기도, 기본적인 루틴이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 묵상하시는 말씀 구절과 적용점이 있으신가요?
아, 요즘은 계속 다윗 묵상하고 있죠. 다윗. 다윗의 그런 아픔, 왕이 되기까지, 그리고 통일을 이루기까지 수많은 여정들을 묵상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고, 그런 인물의 묵상들이 저를 좀 즐겁게 하는 것 같아요.
목사님께서 힘들 때마다 돌아가는 마음의 쉼터가 되는 활동이나 습관이 있으신가요?
저는 좀 아이여서 혼자 있으면은 조용하기도 하고 좀 다운될 때도 있고, 그런데 제 아내는 엄청 활발해요. 막 웃고 쾌활하고. 그래서 어떤 제가 다운 되었을 때 아내랑 같이 얘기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기분이 막 업되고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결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닮았다고 여겨지는 성경 인물이 있다면 혹은 가장 좋아하는 인물은 누구입니까?
선교로서의 발돋움을 하는 이 시기 가운데는 사도 바울이 계속 묵상이 되게 되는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의 발자취를 조금이나마 좀 따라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공동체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나요?
공동체에 중요한 거는 사랑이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수많은 사랑의 형태들이 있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던 것처럼 사랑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 공동체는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Hiel 청년부가 어떤 공동체가 되었으면 하시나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중요한 건 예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에 감동도 누리시고 예배에 저는 은혜를 최대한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 은혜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목사님께서 사역하시는 동안 청년들에게 배우신 점이 있다면?
제가 계획한 것도 있었지만 그 외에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낸 수많은 것들을 옆에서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성장하면서 저도 성장한 것 같고, 아, 목회자보다 더 청년이 청년을 사랑하면서 교제하고 있구나라는 거에 제가 많은 걸 배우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청년부를 통해 이루고 싶었던 목표 중 이루어진 것과 이루어지지 못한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가장 중심적으로 제가 생각했던 게 말씀이었거든요. 우리를 살리는 것도 말씀이니까 우리가 함께 다 같이 열심히 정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께서 느끼시기에 요즘 청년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옛날에 제가 영상 하나를 봤어요. 어떤 영상을 봤냐면, 하나님 이것 때문에 좀 어려워요 그랬더니 어, 누군가 이렇게 와서 말을 했대요. 예수님 더 잘 믿으셔야겠네요. 이 시대 가운데 저나 우리 청년들 결국 해줄 수 있는 말은 그거 같아요. 예수님 잘 믿으세요.
히엘 청년부에게 아직 전하지 못한 메시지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사실 삼 년 동안 열심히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전한 말씀 가지고 이제는 살아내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해진 말씀 그리고 전달되어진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삶 가운데 살아내는 것, 그 행함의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돼요.
선교에 대한 마음을 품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우리가 똑같은 일생을 살아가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을 살고 싶으면 선교사로 헌신해라, 이런 말이 저에게 많이 와닿았던 것 같고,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간증과 이야기와 말씀이 저를 좀 많이 움직이게 하고 저에게 감동을 주었던 것 같아요.
일본을 가게 되신 이유가 특별히 있으실까요?
아, 일본 전혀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하심이 일본을 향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일본 선교를 준비하면서 특별히 깨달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까요?
잠언 말씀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신 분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일본 선교를 준비하면서 어, 제 마음대로 많은 것들을 계획을 했는데 계획대로 되지 않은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신 곳이었기 때문에 또 다른 열려지는 길들이 있었고, 그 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보내시기를 작정하셨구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본에 대한 선교 목표 중에 단기적인 목표와 장기적인 목표 각각 어떻게 세우셨나요?
일본어로 설교하기? 이게 단기의 계획일 것 같고, 장기적인 계획은 일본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그 한 영혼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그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요나서 말씀이 어떤 마음으로 다가왔는지 궁금합니다.
어찌 내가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일본에 사는 그 영혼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아낄 수밖에 없고 사랑하는 영혼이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믿음의 백성이기에 그런 요나의 말씀을 가지고 일본을 향하여 믿음의 발자취를 떼게 됩니다.
선교의 여정이 <clears throat> 끝나는 날을 보았을 때 소망하는 모습이 있을까요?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는 건 뭐냐면 일본 땅에서도 복음의 열매가 나타나고 예배하는 공동체가 세워질 수 있고 그곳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신다 라는 것들을 모두가 함께 경험하고 모두에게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간증의 시간이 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인가? 이거 개념적으로 설명하기는 어렵긴 하지만 저는 하나님 나라는 이미 청년반에서 시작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청년들을 통하여서 경험해왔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 우리 마음 가운데 서로 통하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사모님 말씀 나오셔서 그런데 사모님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사실 제가 청년부 하면서 외박을 참 많이 했어요. 그리고 가정 사역하는 데 시간을 많이 쏟지 못할 때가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힘내라, 응원한다, 수고했다, 기도해 줄게 라고 하는 그런 거 할 때마다 너무나 고마웠고 항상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옆에 있어줘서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사랑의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예, 부끄럽네요. 네.
까까 아니야, 좋아, 좋아. 사랑하는 여보 안녕. 하범이 하진이도 안녕. 여보, 그동안 안성제일장로교회에서 칠 년 동안 사역하느라 정말 애썼어. 여보의 모습이 기뻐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모습. 특별히 청년부 영혼들이 다음에는 어떻게 변해갈까, 어, 어떠한 일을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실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걸어가는 여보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여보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기뻐하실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우리 이제 선교의 여정을 갈 텐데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그동안 받은 은혜들을 생각하며 하나씩 하나씩 꺼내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이 길을 잘 걸어갔으면 좋겠고 걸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자, 우리 하범이도 한번 아빠한테 할 말 있어?
아빠, 근데 아, 아빠 설교 준비하는 거 힘들었지?
꾹꾹.
근데 재밌긴 했잖아. 일본 선교 가는 것도 힘들지만 꼭 참고 우리랑 같이 해보자. 아빠 사랑해요.
여보 사랑해.
아빠.